안녕하세요. 영진박입니다. 저번 시간에 멀티고 바둑 프로그램을 다운로드하고 설치하고 그리고 세팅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멀티고 바둑 프로그램으로 사활 공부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내 PC 더블클릭, 다운로드 폴더가 보이죠? 다운로드 더블클릭. 자, 저번에 다운로드된 압축 파일이 있고요. 압축 파일을 푼 폴더가 보입니다. 폴더 더블클릭. 자, 여기에서요. 위에서 두 번째 기수묘수집 210문제 여기를 더블클릭. 자, 그러면 SGF 파일로 만들어진 이 파일들이 쭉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서 제일 첫 번째 거를 한번 더블클릭해 보겠습니다. 더블클릭. 그러면 멀티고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면서 이렇게 사활 모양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화면에. 여기에서요, 사활 공부를 하실 때 제일 먼저 알아두실 게 편집을 누르시고요. 읽기 전용으로 해놓습니다. 왜냐하면 이거 읽기 전용이 안 돼 있으면요, 돌이 바둑판에 이렇게 막 놓이는데 이렇게요. 이게 사활 문제하고 나중에 돌이 섞여 가지고 되게 혼란스러워집니다. 그래서 이 사활 문제 풀이할 때 돌을 놓을 때는 항상 이 도구를 클릭해 가지고 여기에서 두어보기 있죠. 이쪽으로 하는 게 편합니다. 자, 여기서는 일단 편집을 눌러 가지고요, 읽기 전용으로 해 놓겠습니다. 그러면 바에 읽기 전용이 뜨기 때문에 이 읽기 전용이 되어 있느냐 안 되어 있느냐는 제일 위에 바를 보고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항상 사활 문제 풀이에서는 읽기 전용으로 해 놓으면 마우스로 아무리 눌러도 돌이 놓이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내가 그냥 눈으로 보기만 해도 되지만 또 어떤 경우에는 직접 한번 놔봐야 되겠다. 요럴 때는요, 여기 도구를 클릭합니다. 도구 클릭하시고 여기 쭉 밑에 보면 두어보기 있죠. 두어보기. 요걸 클릭하세요. 그러면 돌을 이렇게 놓여집니다. 그냥 마우스를 쭉쭉 클릭하시면 이렇게 돌이 놓여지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이 돌을 없애려면 어떻게 하느냐. 물론 우클릭해도 없어지지만 한꺼번에 다 없애려면 도구 다시 눌러가지고 두어보기 요걸 클릭하면요, 내가 놓였던 돌들은 다 싹 한꺼번에 없어집니다. 그래서 놓아보기에서는요, 항상 이 도구에서 두어보기 하고 다 돌을 놓은 다음에는 다시 두어보기를 클릭하면 내가 놓였던 돌들은, 내가 놓아보기 한 돌들은 다 사라지게 됩니다. 요게 기능이 좀 편합니다. 그리고 항상 요거 확인하시 이 프로그램이 실행됐을 때 옵션에 들어가서 환경 설정에서요, 좌측에 이동을 클릭해보고 열어봤던 파일은 마지막 본 위치에서 시작에 클릭이 되어 있나 안 되어 있나 이걸 살피셔야 됩니다. 체크표가 되어 있으면 이 체크 표시를 없앴어요. 반드시. 그래야 원래 모양으로 돌아갈 때 깨끗한 원 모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자, 이 정도로 우선 기본적인 베이스는 설명을 드리고, 자, 우선 사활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마우스 휠을 아래로 내립니다. 그러면 한 칸씩 하나씩 돌이 놓이면서 설명이 나오고요. 자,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요 1번은 끄고요. 다 풀었으니까. 이게 계속 연결이 안 되더라고요. 좀 불편한 게 제가 만들어 보니까. 그래서 한 문제 이렇게 풀었죠. 두 문제 끄고, 그 다음에 요거 2번 더블 클릭하면 또 이렇게 문제가 뜨잖아요. 예, 위에 3번, 아래쪽 4번. 다시 마우스를 움직이기 전에 편집 눌러 가지고 읽기 전용 해 놓고요. 그 다음에 마우스 휠을 내리면 이렇게 설명도 들어가고 있고요. 이렇게 돌이 진행이 됩니다. 자, 여기에서도 놓아보기 해보고 싶으면 도구 클릭해서 두어보기 해서 내가 직접 이렇게 놔봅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럼 지금 이게 놓였던 돌을 안 없어지면 원래 이 상태로 남게 돼요. 그래서 여기서 도구 다시 클릭해서 두어보기 클릭해주면 원래 내가 놓았던 돌들은 다 사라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사활 문제를 공부하시면 됩니다. 네, 별로 어렵지는 않아요. 그리고 나머지 자세한 부분은 제가 이 동영상 아래쪽 그 설명란에요. 예, 글자로 좀 필요한 부분은 적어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이렇게 사활 공부하시면 되고요. 왜 이런 식으로 공부하느냐? 왜 이렇게 공부하느냐 하면요. 우리가 바둑 공부를 할 때 지금 보면 유튜브에 사활 문제들이 많이 올라오지 않습니까? 좋은 문제들이. 눈으로 공부하는 거는 다 되는데요. 이 바둑 공부는 눈만으로 쫓아서 공부하기에는 뭔가 2% 부족입니다. 다시 말하면 직접 한번 놓아보는 기능도 필요합니다. 내가 놓아서 손에 익히는 기능도 필요하다는 거죠. 바둑은 눈으로도 공부하고 그리고 손으로도 공부하는 이 두 가지가 양쪽이 다 되면은 가장 효과가 좋거든요. 옛날에는 이렇게 책을 보면서 눈으로 보는 거죠. 그리고 나무 바둑판에 이렇게 돌을 놓으면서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근데 요즘 너무 인터넷이 발달하다 보니까 눈으로 보는 거는 되는데 손으로 뜨기가 좀 쉽지 않죠. 요새 나무 바둑판도 집에 없으신 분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 동영상을 보시고 그 다음에 내가 또 직접 바둑판에 한번 놓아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이 멀티고 바둑 프로그램을 이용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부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여기 보면 사실 요 기수묘수집 210문제는요, 난이도가 초중급, 예, 주로 한 중급 정도 보시는 분들이 초급도 뭐 조금 어렵긴 하지만 조금 열심히 해보면 근데 그렇게 어렵다고 보기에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기수묘수집은 초중급용, 그리고 여기 보면 주옥일기라고 있는데요. 200문제. 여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유단자, 아주 상급자분들이 공부하시기 좋은 내용입니다. 그렇게 난이도를 보시면 되고요. 이것도 한번 볼까요? 유단자용 주옥일기. 자, 이것도 1번 한번 클릭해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뜹니다. 이렇게 공부하시면 됩니다. 항상 편집을 눌러가지고 읽기 전용으로 한 다음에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게 좀 단점이요. 단점을 말씀드리자면 항상 클릭할 때마다 편집을 눌러가지고 읽기 전용을 하나 해줘야 된다는 거, 일일이 이게 상당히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 외로는 나머지는 제가 써보니까 무료 프로그램으로 상당히 <laughs> 이만한 게 잘 없습니다. 단지 아쉬운 거라면 PC에서는 잘 작동이 되는데 모바일에서 이러한 앱이 없다는 것이 상당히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멀티고 바둑 프로그램으로 저는 지금 여기 유튜브에 동영상도 올리고 여러 가지 또 인공지능하고 연계해서 공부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자, 이번 시간에는 사활 공부를 어떻게 하는지 말씀을 드렸고, 다음 시간에 인터넷 바둑을 뚫 때, 우리 인터넷 바둑 많이 뜨지 않습니까? 물론 저도 여기 보면 타이젠, 뭐 오로바둑, 한큐바둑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멀티고로 복귀하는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좀 인터넷 바둑에 대해서 좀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자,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